수 있지 뭐. 들어본 거 뭐 들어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
눈반이로 떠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어리석은 테라를 너 같은 여자를 사랑하다.
아, 나 이거 뭐 더 얘기하고 싶은데 더 들어올 것 같아서 말 안 할래.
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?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.
<laughs> 저렇게 극구 말리네.
어디가 아프세요?
너 나 좋아하니?
아, 진짜 딱 한 번만, 진짜 딱 한 번만 이기면 돼. 밥 먹어? 밥 먹고 있어?
치유 주문을 걸었어요.
그러니까 내 친구 제주도 갔거든.
사, 삼, 이, 일.
과자.
공격을 시작합니다.
맛있겠네. 뭐 먹는데? 어디 있어? 살리고 갈까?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가시다.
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.
도착해라.
뭔 깎아 먹어. 나도 깎아줘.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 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내도 깎아.
어디가 아프세요?
좀 조심해요. 이씨불 나한테 오네?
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.
이 더러운 새끼야. 아, 이거 빨리 도망가요, 도망가. 더러운 새끼야, 진짜.
좀 낫네요. 절 믿으세요.
아, 둠피 개센데?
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?
저 캐릭이야? 저건 캐릭 아니야. 뭐가 약해?
공격력 증가.
둠피가 왜 약해? 저 덩치 큰 애가 어떻게 약할 수가 있지? 전혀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
공격당하고 있습니다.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.
어떻게 약합니까, 저게? 아, 더러워.
제가 함께합니다.
야씨, 야, 공, 야, 공중에서 쳐맞았는데, 그냥 아주? 어떡합니까, 이거?
아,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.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.
들어와. 이씨불. 아, 뭔데?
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.
그냥 다 역겨운데. 호그랑 저 둠이랑 싹 다 역겨운데. 이씨.
아, 진짜 호그 개역겹다 진짜. 저 더러운 새끼 진짜 더러운 애들끼리 듀오하고 한, 듀오하고 있네?
현대의학의 힘이란 제가 보살펴드리죠.
야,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이 씨발 저 이 층에 이 층에 뭐야? 아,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깨끗이 나았어요.
아, 안녕하세요. 와, 와, 나 호그한테 진짜 개처맞았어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아, 죽여, 죽여, 씨.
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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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, 안녕하세요. 아야, 잠깐만. 이 씨발.
아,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.
님들, 양각으로 맞아봤어요? 둠피한테 쳐맞고, 호그한테 쳐맞고? 어, 욕해, 욕해서 죄송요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아, 진짜 욕해서 진짜 미안.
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.
아니, 내가 욕을 안 하고 싶었는데. 아니, 내가 진짜 욕을 별로 안 하는 거야. 원래는 진짜 욕쟁입니다, 저. 나 이거 하고 롤 갈 거야. 나 이거, 나 이거 이기, 나 이거 이기고 가고 싶어가지고. 나 일부러
치유 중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이 씨, 더러운. 아, 좀 죽여줘.
잘했어요.
저 날라다닌다. 잡을 수 없나? 잡을 수 없나? 아, 못 잡았다.
어디가 아프세요?
못 잡았네요. 죄송. 내가 에임이 개똥이라 될 수가 없네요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옆에 누가 음흉하게 날 보면 웃고 있어요.
당신을 강화했습니다.
나 오늘 우리 고삼짜리 자수서 끝내서 하고 있는 거야. 안 그랬으면 나 오늘도 마감에 시달려야 돼.
계속 움직입시다. 도와주세요.
야, 나 밀었다. 아, 나이스.
공격력을 올려드릴게요. 계속 밀어붙여요. 누가
괴롭히지 마. 우리 겐지님.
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.
야, 괴롭히지 마, 돼지. 돼지야, 괴롭히지 마.
어디가 아프세요? 공격력 증폭.
어, 나 도망가야 돼.
제가 여기 있어요.
오, 앙. 겐지님 개 잘하시지.
제가 보살펴드리죠.
어, 나 아까 내가 겐지 했으면 이미 그냥 그냥 뒤졌어. 가다가.
화물을 지켜요.
뭐하는 새끼야. 아, 미친놈이 개쎄.
당신을 강화했습니다.
아, 좀비 여기 있어.
치유 주문을 걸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.
그?
아직은 그럴 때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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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로드호그의 거지야.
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.
정말 더러워. 어떻게 그렇게 더러울 수가 있어?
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 화물을 계속 전진시켜야 합니다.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아, 아, 이 씨발.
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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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짜증나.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아, 자꾸 랩사 당하는데, 우리 팀. 나 그랩사. 아, 진짜 꺼져. 진짜 더러워. 개 더러워. 이, 뒤져. 어.
어디를 주세요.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.
아, 이거 못해. 나 이거, 나 이거 개.
우리 다시 싸워요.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오, super save. Super save야.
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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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저거.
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.
아, 저 미친놈이 진짜 개더러워, 진짜.
치유 주문을 걸었어요.
아, 나도 로드호그 갈 거야.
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.
아, 나도 로그, 로드호그 갈 거야.
제가 보살펴드리죠.
제가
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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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나 이거 안 해.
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.
나, 나 키보드 너무 씨. 아, 꺼져, 로드호그, 이씨. 아, 왜 이렇게 더러운 거만 해. 더러운 새끼들아. 야, 이제 이 책에 둔, 아, 이 책에 둔필한다. 아이씨, 맥크리.
자업자득이야.
야, 저 호그 그래 빠졌는데?
적들이 정면에서 오고 있어.
더러운, 더러운 새끼야. 붙어. 나 화물 붙을게요. 야, 호그 안 뒤져! 아.